자, 옴의 법칙이라는 게 있다 그랬죠. 학생 여러분 또 시작할게요. 교과서는 몇 쪽이냐? 60쪽 정도부터 펴시면 됩니다. 옴의 법칙은 그림으로 숫자로 쓰자면 V는 IR 이렇게 씁니다. 그럼 I는 R분의 V 또는 R은 I분의 V 뭐 이런 수식, 파생 수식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그리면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이 그림 있죠? 이 그림을 그려보면 저항과 전류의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저항과 전류 이렇게 되겠죠. 저항과 전류의 관계를 그림을 보면 저항이 커지면 전류는 줄어들어야 되니까 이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이거는 무슨 그래프입니까? 당연히 반비례 그래프가 되겠죠. 됐나요? 이쪽이 전압이 되고 이쪽이 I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전압이 커지면 전류가 커져야 되니까 이 그래프는 당연히 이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근데 선생님 반대로 해볼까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럼 1번하고 2번 이거의 차이점은 뭡니까? 세워보면 된다 그랬죠. 제가 이렇게 짝대기를 세워보면 됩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전압 일정할 때 1번의 전류는 여기고요. 2번의 전류는 이건 뭐예요? 여기죠. 이거는 1번, 이거는 2번. 그래서 I1은 I2. I1이 I2보다가 큽니다. 그 얘기는 저항 1이 저항 2보다가 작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거의 기울기는 저항의 역수죠. 자, 모르겠으면 그림 한번 봐놓으시고요. 시험에서는 위에 것도 나올 수도 있고요. 밑에 것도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옴의 법칙 기억해 놓으시고 V는 IR 이렇게 부릅니다. 자, 또 한 페이지 넘겨가 볼까요? 한 페이지 넘겨가서 여기가 몇 번째입니까? 이게 저항, 그래서 옴의 법칙이 이걸 4번이라 그럴까요? 4번. 그리고 자, 저항에 연결하는 부분 있죠. 자, 5번도 다시 할게요. 저항의 연결 이렇게 부릅니다. 저항은 제가 기호를 뭐라고 쓴다고요? R 이래 버렸죠. 이거는 전류의 뭐 하는 거라고요? 흐름을 방해하는 성질이죠. 방해하는 물질의 성질이다 이렇게 불렀죠. 그래서 제가 그림 이렇게 대충 이런 그림을 하나 그렸었죠. 수업 시간에 이런 도선이 있다라고 치자. 근데 이 도선의 굵기가 이거만큼이고 이거의 기럭지가 있는데 이 기럭지가 이거다. 그러면 저항은 어떻게 되냐? 제가 그런 말 했죠. 굵기에 반비례하고 길이에 비례하는 이런 값이 된다. 그래서 여기 하나 붙여가지고 이렇게 쓴다. 이거는 뭐? 비례 상수. 이 녀석은 물질이 결정되면 결정되는 값이다. 이렇게 된다 그랬죠. 자, 이렇게 하나 놓고 저항은 굵기에 반비례하고 길이에 비례하는 값이다. 기억해 놓으세요. 요 값을. 요걸 써먹습니다. 자, 볼게요. 또 그 다음에 저항을 연결을 하는 방법에는 우리 교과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항을 연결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직렬 연결하는 법이 있고요. 병렬 연결하는 법이 있습니다. 직렬 연결을 하면 저항을 그냥 옆으로 쭉 늘여놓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틀렸네요. 이쪽에 양전기를 주고 반대쪽에 음전기를 줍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뭘 줘요? 전류를 줍니다. 그럼 저항 1번, 저항 2번, 저항 3번 이래 붙이죠. 저항에 전류가 지나면 전압이 생기고요. 그래서 이렇게 붙입니다. 그럼 V1은 이건 뭐예요? I R1. 이거는 IR2. 이거는 IR3 이런 값이겠죠. 이거는 뭔 법칙이에요? 옴의 법칙이죠. 그럼 전체 전압, 즉 여기에서부터 이까지의 전체 전압은 각각 더한 거에 뭐예요? 각각 더한 거에 합이겠죠. 그래서 V1 더하기 V2 더하기 V3 이게 뭐예요? 이거겠죠. 직렬 연결은 도선에 누가 하나 탁 떨어지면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번 저항이나 2번 저항이나 3번 저항에 흐르는 저항값이 흐르는 전류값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써보면 이거는 I R1 더하기 R2 더하기 R3 더하기 I 이걸 겁니다. 그래서 R은 어떤 값이에요? R1 더하기 R2 더하기 R3. 즉 이거는 뭐라고요? 저항이 어떠지는 값이다? 길어지는 값이다.
까먹지 마세요. 저항은 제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저항은 이거분의 이거라 그랬는데 이게 의미가 뭐라고요? 굵기 길이라 그랬죠. 이거는 저항이고요. 그래서 저항은 직렬 연결은 길이가 길어지는 값이다. 이런 얘기죠. 직렬이 있으면 무슨 연결도 되어 있습니까? 병렬도 있겠죠. 병렬은 <clears throat> 이런 저항이 한 개 있는데 옆에 하나 더 오는 거죠. 그렇게 옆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값 의미니까 저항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굵어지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이쪽에 양전기 주고 이쪽에 음전기 주면, 그리고 이 사이에 전류를 흐르게 하려면 전압을 주면 되죠. 그럼 저항 1, 저항 2, 저항 3 이래 되겠죠. 각각에는 전류가 흐르겠죠. 1, 2, 3 전류가 흐르겠죠. 여기까지 들어온 전류가 이쪽에도 들어와야죠. 그러면 이 녀석이 들어와서 아래, 위, 가운데 나눠지겠죠. 그럼 I는 I1 더하기 I2 더하기 I3 이런 값이 되겠죠. 전압은 다 똑같아야죠. 한 개가 없더라도 전체 전류는 줄지만 개별 저항에 흐르는 전류값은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다 없어져도 전체 전류는 줄지만 한 개 저항에 흐르는 전류값은 변화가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1번이 떨어지더라도 2번, 3번이 작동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얘기가 되죠. 여기에서는 1번이 떨어지면 2번, 3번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밑에서는 작동이 됩니다. 자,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한번 또 옴의 법칙 한번 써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또 이제 한번 써볼까요? 이거 둘이 합하면 되니까 V1, 합하면 되니까 V2, 합하면 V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V1은 V2랑 같고 이거는 V3랑 같고 이게 전체 전압과 같다. 이게 되죠. 이거는 R1, I1, R2, I2, 이거는 R3, I3 이렇게 되겠죠. I1은 R1분의 V, I2는 R2분의 V. 이게 이거라 그랬으니까요. I3은 R3분의 V. 뭔 말인고 하니 <clears throat> 요거랑 요걸 보면 요런 모양이 되죠.
요 놈이랑 다시 요 놈을 붙이면 요 모양이죠. 3번도 같고요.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된다. 즉 R1분의 V 더하기 R2분의 V, 이거는 R3분의 V, 이거는 R분의 V다. 그래서 전체 저항은 다시 이렇게 쓰죠. 역수의 뭐라고요? 합이다. 이런 말을 쓰죠. 즉 이거는 뭐라고요? 저항이 그림 보면 알잖아요. 굵어진다. 직렬은 <clears throat> 개수가 늘어나면 길어지는 거니까 이거는 뭘 한다 그래요? 증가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병렬은 굵어지니까 이건 뭐예요? 저항값이 감소합니다. 증가하다 보니 전체 전류는 어떻게 돼요? 감소하죠. 굵어지다 보니 전체 전류는 어떻게 돼요? 예, 증가하죠. 전체 전류예요. 바깥에서 들어가는 공급해주는 전체 전류값은 커지는 값이 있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는 게 저항의 연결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저항의 연결인데 옴의 법칙하고 여기에서 조금 길었네요. 요거 한 10분쯤 되니까 한번 복습해 놓으시고요. 이상입니다.